목표 완료됐어.
어, 제가 막았어 아까 십자가 하니까.
임아니 지금 뛰어서 와. 지금 빨리 와야 돼.
데리러 와, 빨리 빨리 데리러 와. 나 못 와. 오라고 병신아!
는 나중에 먹읍시다.
이번에 중급이라 좀 어렵대. 중급은 봤다. 여기 시간이 이 분밖에 없네. 이 분 뒤에 공격해. 자, 장비 챙기고 나는
유령의 종류를 밝혀내시오.
이엠에프 챙기고.
온도계 섭씨
온도계
저는 이엠에프 챙겼어요, 형님.
십자가로 유령한테 막는 것을 임아니 십자가 들어. 임아니 공격 많이 하니까 임아니 십자가 들고 모션 센서로 유령이.
노트 챙길게. 유령 종류 온도계를 섭씨 십 도 이하 방 찾아라. 십자가로 유령의 공격 막아라. 십자가 아무나 챙기고.
저 이거 들었어요.
그 다음에 누구에게나 응답하고 마가렛 해리스.
이상한.
마가렛이라고 부르는데 마가렛.
마가렛 해리스.
다 같이 들어가야 되거든. 이거 우리 이 분밖에 시간 없거든? 이 맵 처음이다.
아, 여기, 여기! 여기 인형, 인형! 카메라 찍을게.
구조가 약간 다르네. 여기 십이 도. 여기 여기다. 여기 여기 구 도. 십 도까지 내려가.
오케이, 잠시만요.
일단 여기 맞는 것 같고
이제 슬 이엠에프는 단계 없고 이제 귀신 나와요.
여기 맞아.
이제 귀신 나와요.
이제 온도 점점 내려간다.
거의
팔 도까지 내려갔어 방금. 구 점 오 도.
마가렛.
저 여기
어, 여기 소리도 나요. 일, 일 점 오. 소리가 나. 일 점 오. 여기 계속 일 점 오야 소리가.
어, 십자가 일단 깔아놓고.
앞에 일단
어, 십자가 일단 깔아놓고.
깔아봐. 앉아서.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없어졌어, 십자가.
십자가 어디 갔어?
일단 서늘함은 아닌 것 같거든? 그 임무 목표대로 가진 않더라고. 일단은 장비들 다 가, 가져 설치하자. 설치할 거. 근데 떨고 나도 되네. 저번에 한번 막았는데? 일단 ghost writing live or die. 떠날래 뒤질래래.
Ghost of writing 적고.
Ghost writing. Ghost of writing.
Ghost of다. Ghost of 형님. Ghost of ghost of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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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ghost of ghost writing. 여기 반지 뿌리고 와요. 반지.
야 화정아, 일단 들어가서 귀신 이름 좀 불러줘. 나 아이템 떨구면 안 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약 가져갈게요. 으차.
가서 온도 체크 다시 해줘.
하긴 난 하나도 안 무섭지. 이게 나야. 네? 클랩? 내 방 클랩 못하는데?
야 화정아, 그
아 씨발! 무서워! 아 씨발 뭐야? 무서워요. 이게 나야.
화정아 삼 도 이하.
오케이, 삼 도 이하. 언니 길 알아? 언니 길 알아? 언니 근데 대답 바로 해줘. 무서우니까. 알았지? 알았지?
음.
알았지? 언니 대답 바로 해줘. 무서우니까.
음.
거기 정면으로 쭉 가. 몇 돈지 봐봐.
먹고 몇 돈지? 어, 지금 삼 점 육.
이름 불러봐. V 누르고. 이름은 마가렛이라고 부르면 돼. 마가렛.
마가레트, motherfucker, motherfucker. 마가레트, show me. Where are you? Kiss my ass. What do you want? 마가레트, motherfucker, motherfucker. 마가레트, show me.
이만희 다시 복귀하지 마. 다시 돌아가. 이만희. 다 보인다.
이만희 뭐하냐?
Are you angry or you cause? Give a sign. What is your name?
야 화정아, 지금 아직 귀신 반응 안 한다. 영 단계야 계속. V 눌러서 계속 불러. 마가렛.
Yes, yeah, yes, ready, 이만희. 이만희 die. 이만희, 기, give your 이만희. Give me, give, give 너를 위해 준비했어. This is for you, 이만희. Yeah.
이만희 정신력 왜 이렇게 낮지?
그니까.
Give me sign. Come on, show me. Motherfucker.
야, 그리고 발전기 나갔으면은 이만희가 발전기 고쳐.
Okay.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야야야야야, 저기 앞에! 저거 할머니 할머니!
어 씨발 형님!
저거 할머니 할머니! 맞다!
형님 씨발.
씨발 뭐야!
진짜 씨발! Sorry, man. Sorry, sorry. 아, help, help, help me.
한심한 놈 같으니.
아, 아.
와 씨발 존나 무서워! 야야야야, 봤다. 칠 단계다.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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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직 영 단계, 아직 영 단계.
방금 이 단계까지는 올랐다 화정아. 우리 아직 확인 안 된 게 있어 지금.
아, 찍었어. 사진 찍었어. 할망구야. 졸라 할망구, 졸라 할망구.
서늘함 또는 이엠에프 확인해야 돼. 다시 돌아가. 들어오지 마.
아, 뭐, 또 뭐야.
아! 나 죽을 뻔했어, 이 사람들아. 아, 나 죽을 뻔했다고.
이만희 이거 이엠에프 챙겨서 가.
나이스.
아, 잠깐만. 십자가, 언니, 뭐 했어?
야 말짱하네.
십자가 공격하는데 막지도 않고. 아, 진짜.
형님 이거 십자가로 공격 막아보고 올게요.
화정아, 이엠에프.
이거 아니 누나랑 들어갔다.
이엠에프 세탁기 위에 있어. 세탁기 위에.
가자. 누나 온도계 제대로 체크해.
응.
몇 단계 몇 단계?
일 단계.
오락가락해.
몇 단계 몇 단계?
일 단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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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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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나랑 화정 이제 못 가. 너무 낮아.
아, 아, 아! Name 마가레트? Your name 마가레트. 하하하. 아, I'm scared. 아, sorry, sorry, 마가레트. 아, 삼 단계, 삼 단계.
오케이,
이엠에프 몇까지 올라? 온도계랑?
Sorry, sorry. 아, sorry. 뭐야, 왜 와? 귀신처럼 오네? 왜 혼자 왔어요?
와, 씨발 삼십칠 퍼센트 됐어.
아니
어, 바트야.
와, 죽을 뻔했어 나.
아! 오 단계야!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야, 오, 야, 오 단계 맞다, 임아니. 이 오 단계다, 여기. 드디어 오 단계까지 올랐다. 여기 다섯 개 불.
자, 오빠! 살려줘! 살려줘!
개다.
임아니, 빨리 와.
오 단계다.
어, 십자가 됐어! 언니 빨리 와! 내가 구할, 내가 구하러 갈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간다! 내가 가고 있어! 언니 벽 봐!
야, 임아니, 빨리 와! 야, 임아니 화면에 보여, 귀신!
이만희 어디야! 벽 보고 와! 벽 보고!
임아니 죽는다. 임아니 임아니 십오 퍼센트, 화정 십오 퍼센트. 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데리러 와줘! 빨리 데리러 와줘! 언니! 언니 나 문 앞에 있어! 언니 나 문 앞이야!
어, 나이스.
아, 야, 임아니 지금 빨리 와. 야, 십자가로 막혔다.
방금 됐다.
목표 완료됐어. 이만희, 임아니 지금 뛰어서 와.
어, 제가 막았어 아까 십장 하니까.
지금 빨리 와야 돼.
데리러 와, 빨리! 빨리! 데리러 와! 나 못 와! 오라고 병신아!
그래, 오라고, 병신아!
야, 씨발 귀신 팔 단계.
빨리 뛰라고, 임아니! 아, 임아니 유령 떠가지고 무적이 막혔나 보다.
어휴, 진짜 내가 언니 때문에 못 살아.
와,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데리러 오라니까 왜 여기 다 있어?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죽는다고 언니가 와야.
아, 나 이거 안 한다.
누나 미션 깼다. 누나 미션 깼다. 누나 덕에 미션 깼다.
아, 나 이거 안 한다.
야, 진짜.
미션 깼다.
씨발, 데리러 오라니까 여기 다 갇혀, 처 갇혀 있.
누나 마이크 안 들렸다니까?
아, 진짜.
언제 그랬어?
맞아. 마이크 안 들렸는데?
아, 진짜 안 들렸어. 누나, 누나 덕에 미션 깼어.
와, 일 퍼센트야. 이만희 영 퍼센트야, 정신력.
야, 임아니 너 작품이야. 여기 봐봐.
와.
목표.
왜냐면 내가 죽었으면은 아이템 다 날라가서 목표
그래. 다 초급할 거냐고.
완벽하게 깼어.
야, 우리도 아이템만 없으면은 진짜 다 되고 싶어, 우리도.
어, 내가 데리러, 내가 데리, 데리러. 나.
근데 목표 두 개 깨면 뭐 주지?
응? 우리 세 개 깼다.
무전기 끊긴대요. 이엠에프 오 단계면. 오 단계면.
아.
와!
맞아, 뭐야?
백삼십 원 받았어.
백삼십 원 주는데?
봐봐, 존나 먹었다니까, 이 판?
아!
이거 방 새로 팔게. 이거 내가 방장해야 돼가지고.
그런가요?
나 이제 못하겠어.
아, 이만희 피지마.